전립선 비대증 있는 분들은 다이어트 한약 처방 조금 주의하시는 게 좋아요.
음,
예.
마황이라는 성분의 약재가 방광에 나가는 출구랑 전립선 주변의 근육들을 좀 수축시키는.
정력이 좋아지는 한약도 있나요?
있죠.
아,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궁금한 거는 다이어트 한약을 먹으면 안 되는 뭐 유형, 뭐 질환, 뭐 이런 거 있을까요?
그쵸. 저희가 그동안은 다이어트 한약 너무 좋다, 좋은 얘기들을 많이 했는데 다이어트 한약 복용을 주의해야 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예. 뭐 어떤 분들이 좀 주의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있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다이어트 약, 다이어트 한약 복용은 조금 주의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갑상선 기능 항진증 자체가 그냥 갑상선 호르몬이 남들보다 많이 나오면서 몸의 대사 자체가 굉장히 과도하게 항진되어 있는 상태잖아요.
어, 예.
다이어트 한약에 들어있는 마황 약재에 있는 성분들이 몸의 교감신경을 좀 흥분시켜서 대사를 확 올려줘요. 갑상선 문제 때문에 대사가 올라가 있는 분들은 평소에 두근거림이나 땀이 많이 난다거나 먹는 거에 비해서 살이 잘 빠진다거나 이제 이런 불안, 초조 이런 증상들을 호소하시는데, 그런 분들은 이제 신경을 더 흥분시키는 방향의 약제가 들어가면 심장
음,
음,
두근거림이 더 심해지고 불면도 심해지고 몸이 굉장히 불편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처방을 안 하는 쪽으로 가고.
음. 이런 분들이 종종 꽤 있어요.
꽤 있어요. 근데 되게 재미있는 거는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굉장히 심한 분들은 기본적으로 체중 감소 경향으로 가서 다이어트 필요성이 잘 없죠.
어,
근데 갑상선 기능 항진증 때문에 그거를 억제하는 약을 오래 복용하면 나중에는 반대로 갑상선 기능 저하증으로 보통 빠져요.
음,
오,
그러면 다시 좀 체중이 찌고 다이어트 한약을 복용하고 싶어요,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상담을 해보고 증상이 별로 없어, 오히려 체중 감량을 조금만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이러면 가장 낮은 단계 다이어트 한약으로 단기간만 처방을 해서 단기간에 체중 감량을 하고 몸 상태를 보면서 뭐 약을 중단하거나 그런 케이스들은 꽤 있었어요.
음,
음. 아, 또 다른 질환은,
음,
두 번째는 녹내장 환자분들은 다이어트 한약 복용하시면 안 돼요.
예, 녹내장.
네, 녹내장이 있는 분들은 안압이 기본적으로 높잖아요.
어,
근데 아까 말씀드린 그런 다이어트 한약이 기본적으로 교감신경을 흥분시키는 게 뭐 이렇게 아드레날린을 더 분비하는 느낌으로 대사가 확 올라가는 거거든요.
예,
그 과정에서 안압이 좀 올라가는 경향이 좀 있어요. 그래서 녹내장 환자분들은 다이어트 한약 복용하실 때 정말 주의하셔야 되고, 모르시는 분도 있어요.
음,
항상 강조드리는 게 다이어트 한약을 먹고 싶으면 가까운 한의원에 가서 한의사랑 상담을 하고 내가 다이어트 한약 먹어도 좋은 몸 상태냐 확인하고 먹는 거랑, 요즘에는 너무 이제 온라인으로 처방받 그냥 뿌리는 데들이
예,
음,
많으니까 10초 잠깐 통화하고 약 받아서 먹었는데 몸이 좀 안 좋다.
맞아.
본인 몸이 어떤지 한의사랑 상담을 하고 받은 약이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안 맞을 수 있죠. 내가 만약에 녹내장 환자야. 근데 그런 걸 모르고 그냥 무분별하게 다이어트 한약 누가 먹고 효과 좋대, 나 줘봐, 아니면은 그런
음. 어, 너 줘봐.
어,
식으로 하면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보약 훔쳐먹듯이 약간
와, 뭐야, 좀
<laughs> 어, 그냥 막 먹으면 안 되네요.
나한테 몸에도 안 맞는데
네, 카톡으로 저희 다이어트 상담 많이 연락 주시잖아요. 근데 원장님 제 녹내장이 있는데 한약 혹시 복용해도 돼요?
예.
이렇게 물어보면 저는 딱 기본적으로 안 된다고 말씀드려요.
예.
굉장히 주의해야 된다.
와.
근데 또 한두 분 정도는 나간 적이 있어요. 근데 그분들은 이제 온라인상 상담이 아니었고 직접 내원하셔서 상담을 했는데 녹내장 약도 안 드시고 녹내장기가 살짝 있어요 이런 얘기만 들으신 분이어서 마황을 뺀 그냥 개인 치료 한약 탕약으로 달여가지고 약이 나갔던 경우도 있었고.
어. 예, 예. 도대체 세 번째 질환은?
세 번째는 남자분들이 잘 모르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요거는 좀 케바케긴 한데 전립선 비대증 있는 분들은
예.
음.
다이어트 한약 처방 조금 주의하시는 게 좋아요. 남자분들이 보통 젊은 분들은 없으신데 우리 피디님들 없으시죠?
어.
예, 전립선 쌩쌩합니다.
그 증상이 뭔가요?
<laughs> 모르는.
살짝 뭐.
전립선 비대증은 말 그대로 전립선 선이 비대해지면서 이제 소변이 나가는 요도를 압박을 하니까
어. 아.
음.
소변이 시원하게 안 나고 좀 답답하거나 뭐 심하면 아플 수도 있고 요폐라고 해서 소변이 아예 안 나가는 그런 증상들이 생각만 해도 아프잖아요.
예. 와.
네.
저는 아닙니다.
아니. <laughs>
전 변기 다 깨트리는 사람이라.
<laughs>
아, 변기를 깨트려요?
예.
아, 역시 우리 피디님들 에너지가 좋아. <laughs> 근데 전립선 비대증 환자분들은 교감신경 흥분하는 그 마황이라는 성분의 약제가 방광에 나가는 출구랑 전립선 주변의 근육들을
예.
음.
좀 수축시키는 작용을 하다 보니까 남자분들이 다이어트 한약 복용하면 조금 소변이 시원하게 안 나가는 문제가 좀 있어요. 근데 전립선이 내가 건강해.
어.
평소에 소변 문제가 없어. 좋아. 다이어트 한약 처방해. 근데 제가 처방을 하다 보니까 100명 중에 1명 정도가 소변 문제가 전혀 없었는데 다이어트 한약을 복용을 하니까 소변이 시원하게 안 나가는 거야.
예. 음.
남자분들 입장에선 이게 소변 문제나 성기능 문제나 좀 예민해지거든요.
어. 예민해요. 맞아, 맞아.
전 남자분들한테 약 처방할 때는 이걸 항상 설명드려요. 다이어트 한약 복용하면 평소보다 소변이 좀 시원하게 안 나가는 느낌이 들 수 있는데
음.
음.
건강한 분들한테는 이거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게 다이어트 한약을 끊으면 다 그냥 멀쩡해지기 때문에 약을 먹는 동안에만 신경을 살짝 흥분시키고 대사를 올리면서 오는 증상이어서 아무 문제는 되진 않아요. 근데 전립선 비대증이 심한 50, 60대 남자분들은 다이어트 한약 복용하고 소변이 아예 안 나가는 경우들이 종종 있을 수 있어요.
그럼 이 세 가지 질환이 있는 분들은 우리 원장님 카톡으로 혹은 전화로 상담을 한 다음에 다이어트가 급한데 탕약으로 바꿀 수 있나 이렇게 상담 받으면 되나요?
그쵸.
아,
기본적으로는 카톡 온라인 상담도 좋긴 좋은데 이런 질환이 있다 이랬을 때는 제가
예.
음.
온라인으로 처방해드릴게요 이렇게 말하기가 쉽진 않아요.
예.
근데 정말 만약에 체중을 빼야 돼 그러면은 단기간만 바짝 복용하고 체중 감량을 먼저 해보자 그러고 가기도 하고, 만약에 소변 문제가 불편하고 체중 감량을 더 해야 된다 이러면은 이제 마황 약제를 빼고 1대1 개인 맞춤 한약으로 권장하고 이런 식으로 치료 계획을 잡죠.
아. 어. 아. 질환이 있으신 분들도 한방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거네요?
한방 다이어트는 할 수 있어요. 왜냐면 사실 마황이 들어가야 다이어트 효과가 크긴 큰데
음. 음.
예.
이제 그거를 대체할 수 있는 약제들이 있고, 아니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 다이어트 환만 줬을 때 만약에 소변 문제가 생겨.
음. 예.
그러면 마황 용량을 조금 최소한으로 약을 탕약에 넣되 소변을 좀 더 시원하게 잘 빼줄 수 있는 보조 약제들 처방을 같이 해서 약을 달여서 주면 이제 그런 불편감이 훨씬 덜 하니까 그렇게 개인 치료 개념으로 다이어트를 하시면 훨씬 좋죠.
음.
마지막으로 이건 제가 궁금한 건데 하나 여쭤봐도 돼요?
정력이 좋아지는 한약도 있나요?
있죠.
아, 그것도 있어요.
그럼요. 녹용 같은 그런 보양지제라고 하거든요.
예.
보양 자체가 얼마나 우리 얘기만 들어도 막 정력이 세지잖아요.
음. <laughs> 아,
그러니까 그런 보양계통 약재들이 정말 좋아서 남자분들을 보통 뭐 녹용 들어간 녹용 보약을
아,
녹용.
먹는다든지 아니면 공진단이 정말 좋아요. 녹용 들어간 공진단 먹고 바짝 또 이렇게 하기도 하고.
또 직접 만드시잖아요.
그쵸. 그런 부분들이 도움을 주기도 하고.
예.
음.
어, 알겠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유익한 정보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
안녕.